5분 복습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러닝할 시간 없는데 이 날씨에 러닝을 안 하는 거는 유지이기 때문에 복습하고 러닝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환불부채는 매출 시에 일정 비율 반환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매출 시에 일정 비율 반환이 예상된다고 할 때만 나오는 걸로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데, 일정 비율 이상 구매 시에 가격을 감액할 것으로 예상하는 거래도 환불부채로 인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출을 누적으로 인식을 하면서 그래서 환불부채인데, 그러니까 환불부채는 매출 시 일정 비율 반환이 예상된다라고 할 때만 환불부채를 잡아주고 반환재고 회수권을 잡아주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일정 비율 이상 구매 시에 가격을 감액할 것으로 예상하는 거래도 환불부채로 그 계정 과목을 써야 되는데 선수금으로 계정 과목을 쓰는 실수를 해가지고 틀렸고요. 그리고 이제 환불부채 나오는 거에서 상식으로 당기순이익 구하는 방법을 빠르게 구할 수 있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대리인과 문제 17번 대리인과의 거래에서 그 만약에 위탁받은 자가 대리인의 역할이라면은 그 위탁을 한 자의 가격이 그 팔았을 때의 가격인데, 그러니까 위탁자에게 팔았을 때의 가격인데 위탁자가 소비자에게 팔았을 때의 가격을 수익으로 인식을 해줘서 그래서 틀렸고요. 그리고 그 리스 고가 거래에서 저가에서 리스 거래로 하는 거에서 분개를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현금을 받았고 그리고 나중에 풋옵션으로 행사할 가격을 환불부채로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매출, 나머지는 매출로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매출원가, 반환재고, 회수권, 재고 잡아주고 행사 시에 그 매입하는 가격이 현금이 나가고 환불부채가 들어오고 그리고 재고도 비율대로 없어지고 회수권도 없어지고 하는 분개를 잘 몰라서 틀렸고, 그리고 방문 서비스를 개별 판매 가격을 구할 때 2년 8회를 제공한다는 그런 거래여서 그 개별 판매 가격 구할 때 곱하기 8 해서 개별 판매 가격을 구해줬는데 수익 인식할 때는 나누기 8회를 해준 다음에 곱하기 횟수를 인식해서 수익을 인식을 해야 되는 것을 잘 파악을 못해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무회계는 수익을 공부했고 세무회계는 사업소득 쪽을 공부를 했는데 사업소득에서 일단 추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추계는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복식부기 의무자인지를 판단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당기에 그 도소 재부해가지고 그 수익 금액에 대해서 판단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단순 경비율 적용자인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단순 경비율 적용자는 이제 전기의 간편장부 대상자이거나 간편장부 대상자이고 당기의 수익 아니지 당기 수익 금액이 간편장부 대상자이고 근데 간편장부 대상자 여부 판단은 또 전기 금액이기 때문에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판단하는 기준은 전기를 기준으로 하는데 신규 사업자는 간편장부 대상자이고 근데 기준경비율, 단순경비율 판단할 때는 당기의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복지부기 의무자인지 판단하고 그리고 전기 금액이 일정 금액에 미달하는지 따지는 것이 조금 헷갈리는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단순경비율법 적용되는 자는 단순경비율법이나 기준경비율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 가능하고 그리고 해당 연도 총수익금액에 산입할 충당금, 준비금, 환입액들은 이제 추계에 의해서 계산한 소득금액에 가산하는 것. 상식상 수익금액 계산이 아니라 그러니까 마지막에 가산하게 되는 것.
대손충당금 설정에 대한 문제에서 고가 양도 시에는 법인세법에서는 상대방이 부당이익 계산 부인 적용되는 금액은 채권 설정 대상 금액이 아닌데 소득세법에서도 그냥 동일하게 적용을 해주는 실수를 했는데 건물 처분 미수금이기 때문에 이건 양도소득 과세되는 것이므로 전액 제외를 시켜줘야 됐었다. 그리고 소득세법에서는 처분 손실은 복식부기자가 아니어도 인정을 해준다. 근데 폐기만 했으면 인정해주지 않는다. 업무용 승용차 보험에 가입했는데 일지 작성 안 해서 비율 모르는 거랑 보험 가입을 아예 안 한 경우를 구분을 잘 못하고 있었다. 업무무관 자산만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 해주고 업무무관 가지급금에 대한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을 누락하는 실수를 한다. 그리고 대표자 인출금은 출자금의 인출이기 때문에 필요경비 불산입을 하지 않는데 초과인출금에 해당하면 필요경비 불산입 과정을 거친다. 대여금은 이자 수익이므로 대여금 수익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선급금, 미수금 등은 대손충당금에 설정 불가능하다. 근데 대표이사에 대한 대여금은 업무무관 가지급금 아니고 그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업소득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